좋았어. 그거야, 그거야. 오케이. 감았네, 감았네. 오케이. 예.
자, 우린 태어나서 한 번도 드리프트를 <laughs> 해본 적 없는 분을 모시고 한 시간 안에 원돌이를 마스터시키는 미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강사는 우리 어령해 드라이버와 제가. 자, 저기 오늘의 교육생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교육생 드리프트 연습한다고 타이어도 이런 걸 꽂아왔어. 자, 우리 오늘의 수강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영우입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경기도 일산 거주하고 있는 서영우입니다. 오늘 드리프트를 배우기 위해서 우리 그 최정원 대표님과 어령해 형님에게 어, 어 아무튼 잘
아무튼 오늘 마스터를 시켜서 한번 보내보는 걸로.
마스터가 될까?
원돌이.
그러니까 아무튼 그것도 궁금하고 네. 한번 가르쳤을 때 어떻게 될지. 어.
자, 이미지 트레이닝.
어허 어허
음. 잘한다.
오,
아우,
어우 탔네. <laughs>
이것이 드리프트 스멜.
아, 오늘은 원돌이까지만이라도.
두 손 모으고 갑자기 <laughs> 겸손해졌어. 일단 그럼 이제 우리 차례다.
자, 일단 탑승.
숙달된 조교.
내가 밖에 타 있을게.
내가 안에 타서 가르쳐?
어.
자, 이쪽 라바콘으로 오겠습니다.
엠디엠 안 되고 디에스씨 off. 엠디엠은 아니고.
자, 우리 일단 시작할 건 이 원을 드리프트 없이 핸들만 조향해 놓고 시속 한 삼십 킬로미터로 뺑뺑이를 돌아볼 거예요.
음, 오케이.
거기서 옆에서 숙달된 조교가 악셀이라고 하면 깊게 밟아보고 그런 식으로 일단 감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원을 돌아.
자, 원, 일단 그냥 원선에 시작!
기어는
일단 일단 밀어야 일단 아이고
네, 아니, 끝났어요.
작은 원은 일단 어. 그래서 여기서 악셀을 한번 쑥 줘서 뒤로 한번 날리, 날려봐. 됐어. 그 감을 계속 봐. 훅. 조금 더 길게. 훅. 됐어. 그렇지. 됐어. 됐어. 오케이. 그런 식으로 여기서 악셀을 한번 쑥 줘서 뒤로 한번 날리, 날려봐. 됐어. 그 감을 계속 봐. 훅. 조금 더 길게. 훅. 됐어. 그렇지. 됐어. 됐어. 오케이. 그런 식으로 좀 더 세게. 훅. 괜찮아, 괜찮아. 계속, 계속, 계속 핸들 풀고. 오케이. 좋아. 이런 식으로 계속 원 도는 거야, 일단.
오,
일단 처음에 어느 정도 밟아야지 뒤가 날아가는지 그 감을 딱 체크해.
네.
풀고, 핸들 풀고, 빵 밟고, 핸들 풀고. 오케이. 좋아, 잘하고 있어. 지금 한 사분의 일 바퀴 정도 됐어. 여기서 악셀을 한 방에 훅 주고, 훅. 그렇지. 계속, 어, 계속 지져도 돼.
아, 핸들을 그대로 고정해 놓고요.
아니 아니 핸들을 반대로 풀게 되겠지, 저절로.
예. 아,
핸들을 계속 움직여야 돼. 스톱 스톱 스톱. 오케이. 일단 꽃갈 없이 원 도는 걸 하는 게 더 빠르겠다.
예.
어. 일단 그 감을 먼저 찾는 게 나을 것 같아.
예.
꽃갈 없이.
꽃갈 없이요.
음.
이쪽에서요?
어, 여기. 여기서 그냥 원을 들어와. 이거 쉬워. 그냥 악셀 밟고 조지고 있으면 돼.
아, 세 개요?
여기서 쌤 훅. 핸들을 반대로 풀면서. 어.
아, 반대로 풀면서요?
어, 핸들을 뒤가 날아가면 카운터가 바로 들어가야지.
예. 아,
그랬다가 줬다 뺐다 줬다 뺐다 계속 해야 되는 거야. 계속 그 자리 원도를 내면. 악셀, 악셀 계속 줘. 악셀 계속 줘.
아, 예, 예, 예.
되, 되려고 그랬는데 왜 멈췄어?
아,
일단 다시 시작.
계속 줘. 악셀 계속 줘. 계속 줘. 계속 줘. 계속 줘. 이제부터 원을 좀 조정해봐. 핸들로 악셀 계속 주고. 오, 그렇지. 아, 이거를 계속 살려야 돼.
아, 아, 예.
이거를. 오케이?
아, 벌써 마스터가 됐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예.
일단 요감을 알고 그 다음에 원 크기를 조정하는 걸로 가자고. 일단 카운터, 카운터 됐어. 줬, 감았다 줬다, 감았다 줬다. 그렇지. 이제 원을 좀 크게 해봐. 살짝. 그렇지. 악셀을 풀면 안 되지. 그렇지. 이거 너무 셌어.
영영 일단 차 빼서 저분들 입대했다니까 차 빼서 대기했다가 다시 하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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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스톱, 스톱. 차 빼자. 스톱, 저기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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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자. 아이고, 아이고. 일단 원돌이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걸로 이제 그 악셀 그걸 살려서 계속 원을 크게 만들려면 네가 여기서 핸들만 조금만 더 바깥으로 줬다 안으로 줬다 바깥으로 줬다 하면 전화 원만 커지는 거거든.
예. 예, 예. 아, 핸들, 예. 예. 아, 예.
거기서 이제 원을 더 커지게 하려면 이 단으로 넘어가면 되고, 거기서 더 커지게 하려면 삼 단이 되고, 속도만 점점 빨라지는 거야.
예. 삼 단으로. 아, 예.
하고 우리 거 환불하자. 이 원을 두고 천천히 일단 그립으로 돌아보라는 건 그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몸으로 느껴야 그 상태에서 스로틀을 얼마나 줬을 때 확 빠지는지 이런 걸 느껴야 돼서 처음부터 도전하는 것보다 일단 원을 understeer 안 나게
예. 아, 네네네. 네. 네네네네.
돌다가 옆에서 악셀 하면 그때 탁 줘보면.
아, 그거 꼭 내가 옆에 타고 있어야 되냐?
네.
<laughs> 정말 네가 옆에서 악셀 좀 해주면 안 돼?
알겠습니다.
그래, 형이, 형이 해야지. 자, 탑승.
예,
이 숙달된 조교의 시범을 잘 봐보세요.
원은 여기 이제 어깨선쯤에 왔을 때 여기서 빨랐다가 핸들을 줬다가 말았다, 줬다가 말았다 하면 원이 되지.
예. 아,
원이 작아지려면 들어가고 다시 카운터 주고, 커지려면 약간 카운터를 더 주고.
어, 예, 예.
오케이? 좀 커졌지? 되게 간단한 거야.
자, 이제 반대
오케이?
어, 예.
방향으로도.
반대.
그러니까 처음에 날리는 감을 찾으려면 돼. 자, 어깨선에 왔어.
예, 예.
여기서 악셀을 줬지. 뒤가 빠지는 순간 바로 카운터 들어가고, 그래서 악셀로 컨트롤하면 돼. 핸들을 줬다가
줬다가 뺐다가 줬다가.
그건 이제 차 상태 고도에 따라 뒷바퀴가 많이 빠지면 카운터를 많이 줘야 되고, 안 들어오면 안으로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팔자로
예, 예.
자, 이제 교육생과 교대하겠습니다.
돌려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저에게는 너무나 어려운 것이.
일단 어느 정도 악셀을 밟았을 때 오버가 진행되는지 그걸 천천히 원을 돌면서
자, 동그란 원부터 그리고. 자, 악셀을 한 번에 팍!
고가를 치워줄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한 걷는 게
카운터가 늦었지? 그래, 시작. 이렇게 그렇게 시작해. 좀 고깔로 가봐. 고깔 돌, 아, <laughs> 악셀이 풀리잖아.
네. 아.
자, 스로틀은 계속 끝까지 밟고 있는 게 아니고 밟았다가 어느 정도 유지했다가 밟았다가 어느 정도 유지했다가 그렇게 힘 조절을 해야 돼요.
발로 운전한다고 생각해야 돼. 발로. 핸들은 본능적으로 되는 거야. 너무 셌어. 너무 셌어.
네, 너무 셌죠.
너무 셌어. 너무 셌어.
네, 너무 셌죠.
어, 처음 시작이 너무 센 거야.
악셀이 과해야 될 땐 처음 미끄러뜨릴 때가 가장 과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 미끄러진 후부터는 스로틀을 조금씩 열어서 유지하는 걸 해보세요.
한 사분의 삼 정도만 밟아도 돼. 그렇지. 아, 좋았어.
아, 아, 핸들 너무 너무 풀어버렸네.
핸들을 푸는 게 아니라 방금 악셀이 끊어졌.
악셀을.
어.
예. 어, 이거 지금 또 너무 셌죠.
너무 세, 악셀이. 어. 그냥 원으로 뒤를 살살살살 날릴 정도로만 해봐.
예, 예.
원 돌아.
저기 마음적으로 조금 풀렸어요.
악셀 줬다 뺐다 해봐. 훅. 살짝 어, 다시 또 쭉. 훅. 다시 카운터가 되죠? 어, 좋았어. 카운터 거듭. 오케이, 지금 한 반 바퀴 돌았어.
예.
자, 지금처럼 해야 되는데 거기서 악셀을 한번 미끄러뜨린 이유는 계속 유지해야 돼요.
요걸 이제 음, 지금처럼 하는.
아.
좋았어. 계속 밟아. 아, 유지 잘못하면 리버스로 튕겨나간다.
예, 예, 예. 지금 딱 그럴 것 같아요.
훅. 캔슬. 오케이. 카운터 주고 악셀 계속 줘야 돼.
예, 예, 예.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두 가지를 같이 하려고 하니까.
악셀. 악셀.
아,
차에서 이런 소, 언더나는 성향의 소리가 안 나게 좀 부드럽게.
예, 예. 부드럽게. 딱 이런 소리가 나면
안 돼요. 뭐 어쩔 수 없긴 한데 과부하 걸리면.
예.
그렇지. 오케이, 좋아. 어, 좋아. 계속 줘. 좋아, 좋아. 오케이, 어. 핸들 풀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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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너무 좋아. 이제 원을 좀 크게, 살짝 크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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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후! 예! 예! 오!
그래서 이제 반대로.
삼 분만 쿨링, 삼 분.
어, 쿨, 쿨링 좀 해야겠다.
아,
지금 백이십 도가 넘었어.
쿨링, 쿨링.
예.
쿨링하고 잠깐 쉬었다 합시다. 어, 예!
<laughs> 오.
야, 된 거 같아?
야, 됐는데?
그치? 야, 이거 뭐 정확성은 없지만 되긴 된다.
오.
야, 지금 십오 분 됐는데.
오. 아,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영우 형이 한 거였어.
야, 찍었어야지.
아예 찍었잖아.
밖에서 찍었어야지.
느낌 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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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유지.
처음에 세게 날리고 날아간 후부터 유지 더 주고 유지 더 주고.
마스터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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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끝났어 방금. 야, 집에 가자. 아, 밖에서 찍었어야지. 우리 영해 형이 했지 당연히 라고
아니,
우리는 당연히 아, 보여주고 있는 거구나 하고
생각하고 지금.
아, 아,
있었거든.
자, 야,
자, 방금 한 그 느낌 그대로.
방금 네가 우연치 않게 성공을 했는데 외부 촬영을 안 했대, 바보들이.
네네. 아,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외부 촬영을 하는 상태에서 네가 원돌이를 아까처럼 몇 바퀴 완벽하게 하면 바로 해산하는 걸로 오늘은 갑시다.
안타까운 마음에. 네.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까의 감을 잘 살려서.
예?
역시 뭐 스턴트맨 출신이라 그런지 무슨 가르쳐준 지 십 분 십오 분 만에 바로 해버려.
어우. <laughs> 아, 너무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오케이, 다시 이거 따, 이거 따. 좋아. 아, 아, 너무 많이 줬어 이번엔.
예, 지금 많이 좋습니다.
아, 악셀도 가했고 이거를 어,
자, 지금 너무 과했고 다시 아까 처음 런했을 때 그 느낌으로.
부드럽게.
자, 처음 날릴 때만 스로틀 많이 쭉.
쭉.
악셀, 악셀 컨트롤 잘해. 컨트롤 잘해. 아, 이제 살짝 원 크게 해봐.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그거야, 그거야. 오케이, 감 왔네, 감 왔네. 오케이, 예, 예,
야!
완벽! 됐어, 됐어. 와, 뭐, 뭐, 뭐. 아, 우측으로? 아, 그래. 우측 원돌이 한번 해보고.
아,
일단 좌 성공한 게 어디야? 십오 분 만에 역시.
자, 방향 바꾸고도 똑같아요, 방법은.
자, 오른쪽, 오른쪽 어깨선에다 놓고 여기서 욱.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좋아. 부드럽게 가지고. 아니, 아니야.
자, 다시.
어깨선에서
자, 시작.
시작. 아, 이거 넘어갔어.
아, 너무 셌어요.
다시. 처음엔 좀 세게 주고, 그 다음에 처음에 주고 카운터 주고, 그 다음부터 이제 발로 컨트롤. 그렇지. 악셀, 악셀, 핸들, 아, 핸들을 감고 악셀.
네. 방금 그게 살짝 졸았어요.
반대 방향만 마스터하는 걸로 하시죠, 오늘은.
전화, 전화 왔다 지금. 그 다음에 뒤가 빠지면 빠르게 카운터.
영우 형, 형 내리고 영우 형 혼자 하게 해보자.
그래. 어, 혼자 한번 해봐. 네. 내가 없, 없이 해야 진짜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원돌이 마스터.
자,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원돌이 마스터.
아, 오늘 너무 뛰어난 강사님들 덕분에 아, 원돌이를 다 해보고 정말 감사합니다.
제자가 뛰어나다.
<laughs> 감사합니다.
뛰어난 제자야.
수료증 하나 써줘야겠다. 원돌이 더베스트랩 먼저.
감사합니다. <laughs> 아.
어, 그래도 한 방에 축하드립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처음 해보는 거야?
이건 차가 좋아서가 아니야.
야, 오늘 처음 해보는 거야?
예, 뭐 진짜 처음 해보는 거예요. 다른 거 뭐 해본 적이 없어요.
잘하네.
예.
소질 있네.
어. <laughs>
다음엔 좀 더 큰 원을 그려보자.
네네네네.
자,
어깨선
네.
핸들 좀